행정이 지금 이제 삼백삼십칠 명, 근데 육백십사 명, 팔백십, 아, 팔백칠십구 명, 육백오십팔 명, 그 다음에 사백사십일 명, 삼백팔십팔 명 모집했고요. 보시면 이제 합격컷이 높죠. 대부분 다 지금 구십, 일단 국방부는 거의 구십 점, 팔십육 점대라 보시면 되고요. 여기 보면 이제 해병대하고 구, 육군이 가끔가다 좀 떨어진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올해 이십이 년도하고, 아, 이십 년도하고 이십이 년도에 보면 점수가 낮았죠. 낮았어요. 그러니까 어차피 뭐 경쟁률 필요 없어. 여기 보면 경쟁률 국방부 백육십칠 점 팔 대 일인데 뭐 경쟁률 뭐가 필요해? 점수 칠십팔에 내가 칠십팔 못 맞겠어? 대충 다섯 개 틀리면 되는데 다섯 개 몇 점이에요? 팔 점이잖아. 그죠? 통과되는데 뭐하러 내가 고민해? 시험 보지? 점수가 중요하지. 딱 시험 봤을 때 그 다음에 몇 점이에요? 구십 점으로 올라가죠. 행정의 특징이에요. 그 이유는 어, 이십 년도와 이십이 년도는 행정하기 엄청 어려웠어요. 전략이 중요합니다. 참고로 국방부 가시려면 제가 볼 때 행정 쪽은 세 개 이상, 세 개 정도예요. 세 개. 그리고 육해 공군은 네 개. 과목당.